사랑하는 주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 주 예수님, 오늘은 주여 주님의 거룩한 주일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당신의 모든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백성들을 축복하여 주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로 주여 풍성하게 공급하여 주소서. 주님의 말씀은 주님 자신입니다. 주여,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때, 주여 주님의 말씀 앞에 나올 때, 주여 주님 자신 앞에 나온 것입니다. 오, 주 예수님, 이 아침에 주여 우리의 영과 주여 우리의 입술을 사용하고 우리의 몸을 주여 복종시켜 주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주여, 모든 죄와 허물들 너무나도 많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주여 정결케 하여 주시고 씻어주소서. 주여, 우리의 마음속에 주여 주님의 주여 거룩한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주여 정결하게 씻어 주옵소서. 혼을 주여 거룩하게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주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주여 새롭게 새롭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정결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다만 주님 앞에 돌이키는 마음을 주시고 회개케 하게 하여 주시고 주여 주님 앞에 또한 내 자신이 회개합니다. 돌이킵니다. 주 예수님, 오 주 예수님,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 예수님, 악한 자, 악한 영들 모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하고 주여 내쫓습니다. 주의 천군 천사들로 진치시고 주여 복 주시옵소서. 은혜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좋은 사역자, 그리스도의 좋은 사역자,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사역자, 주 예수님의 좋은 사역자. 아멘. 디모데전서 사 장 육 절은 그대가 이러한 것들을 형제들 앞에 제시한다면 그대는 믿음의 말씀과 그대가 긴밀히 따른 좋은 가르침의 말씀으로 양육을 받아 그리스도 예수님의 좋은 사역자가 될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좋은 사역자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공급하는 봉사하는 사람으로서 사람들에게 구주와 생명과 생명 공급과 모든 긍정적인 것이 되시는 그리스도를 공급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다른 이들에게 공급하려면 우리 자신이 양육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좋은 사역자는 다른 사람들에게 단지 그리스도에 관해 가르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음식으로 그들 안으로 공급합니다. 우리는 사역을 통해 주님께 양육을 받은 것들을 성도들 앞에 제시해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말씀으로부터 우리에게 보여주신 풍성, 곧 식료품을 성도들에게 제시해야 합니다. 우리 자신이 먼저 양육을 받고 그런 다음 이 자양분을 하나님의 모든 백성에게 공급합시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풍성을 영적인 음식으로 다른 이들에게 공급함으로 그들이 양육을 받고 생명이 자라도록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양육하기 위한 젖과 단단한 음식에 비유됩니다. 믿음의 말씀은 하나님의 신약 경륜에 관한 완전한 복음의 말씀입니다. 좋은 가르침의 말씀은 믿는 이들을 양육하고 온전하게 하고 강화하기 위하여 그리스도의 풍성을 담아 전달하는 달콤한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한 몸의 지체들로서 우리는 같은 것을 말하고 한 마음 한 뜻으로 한 입으로 말하는 그리스도의 좋은 사역자가 되기를 열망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현재의 계시의 고병에 속한 진리들을 배우고 이러한 것들을 말하기를 배워야 합니다. 나는 우리 모두가 이 높은 위임을 취하기를 격려합니다. 이 위임은 바로 하나님의 영원한 경륜을 완결할 신성한 계시의 고봉에 속한 그분의 진리들을 위해 하나님의 최신의 이상을 가지고 나아가 하나님과 함께 움직이는 것입니다. 주님의 최신의 사역에 의해 세워진 성도들은 이 사역에 대한 입맛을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입맛이 주님의 회복 안에 있는 통제 요인입니다. 이 사역으로 세워진 이들은 이 사역과 다른 맛을 거절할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주님의 회복의 맛과 다른 무언가를 말한다면 여러분이 말한 것은 거절당할 것이고 여러분은 손실을 당하게 되리라는 의미입니다. 그리스도의 좋은 사역자라는 진리의 절대성을 지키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고 제쳐둔, 제쳐두어야 합니다. 진리는 자신의 느낌에 따라 행하는 사람에게 맡겨질 수 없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진리편에 서서 우리 자신과 맞서야 합니다. 개인의 상태는 하나님의 진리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의 어떠함이 하나님의 진리의 어떠함에 직접 영향을 줄 수 없는데 이것은 진리가 움직일 수 없는 기둥과 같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틀릴 때 진리를 조금 낮추고 자신이 옳을 때 진리를 조금 높입니다. 이것은 그들이 엘리베이터 같고 진리가 그들과 함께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직 자신을 처리한 이들만이 진리를 지킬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진리를 유일한 기준으로 삼을 수 있고 자신이 틀렸다는 것을 인정할 용기가 있다면 새로운 빛이 우리에게 임할 것입니다. 우리가 빛을 희생시키지 않는다면 빛은 우리를 높일 것입니다. 진리를 따를 수 있는 이들은 복이 있습니다. 한 면에서 우리는 체험이 없는 경우 진리를 전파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면에서 우리는 진리가 우리라는 사람과 아무 관련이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더 이상 저항할 수 없는 지점에 이끌리고 말씀을 희생시키지 않으며 말씀이 우리 자신을 유죄 판결하는 것을 발견한다면 우리는 빛을 받아들일 것입니다. 이것이 계시를 받는 비결입니다. 그리스도의 좋은 사역자는 하나님의 다양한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로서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기 위해, 즉 하나님을 표현하기 위해 하나님의 신탁의 말씀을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좋은 사역자는 자신을 표현하기 위해 자기 자신의, 자신의 영광을 구하지 않고 계속해서 자신의 영을 훈련하면서 자아를 거절하며 자신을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높이고 자신을 노예로 여기, 여기면서 믿는 이들을 섬깁니다. 그리스도의 좋은 사역자는 옳고 그름의 나무, 나무의 원칙이 아닌 생명나무의 원칙에 따라 생명을 공급하고 성도들을 섬깁니다. 그리스도의 좋은 사역자는 사역할 때 고린도 교회에 있는 문제들을 직면했던 바울의 본에 따라 다음의 행동 원칙과 규칙을 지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외에 어떤 사람이나 사물이나 일의 주의를 집중해서는 안 되고 주님께 집중해야 합니다. 즉 믿는 이들 가운데 있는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정하신 유일한 중심이신 그리스도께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좋은 사역자는 성도들이 한 가지 것을 생각하도록 돕습니다. 빌립보서에서 한 가지 것은 그리스도를 주관적으로 알고 체험하고 누리는 것을 가리킵니다. 이 한 가지 것은 그리스도를 추구함으로 그리스도를 얻고 그리스도를 붙잡으며 그리스도를 소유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좋은 사역자는 아가 사 장 십일 절에 묘사되어 있는 주님을 사랑하며 추구하는 이와 같습니다. 나의 신부여, 그대의 입술은 신선한 꿀을 흘리고 그대의 혀 밑에는 꿀과 젖이 있으며 꿀은 달콤하며 약하고 상처받는 이들을 회복해주고 젖은 미숙, 미성숙한 이들을 먹입니다. 주님을 사랑하여 추구하는 이의 혀 밑에 있는 달콤한 꿀과 자양분 가득한 젖은 그녀가 그녀의 영적인 음식이신 주님의 풍성을 저장해 왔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녀가 자신 안에 너무나 많은 풍성한, 풍성한 풍성을 저장했기 때문에 주님이 아직 그녀의 혀 밑에 있는 것과 같고 그녀는 필요한 사람들에게 어느 때든지 이 음식을 분배할 수 있습니다. 그녀 안에 내재하는 보배인 주님의 달콤하고 자양분 가득한 말씀은 하룻밤 만에 산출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랫동안 모으고 내적인 활동을 갖고 주의 깊게 저장한 데서 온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경륜에 관한 건강한 가르침의 건강한 말씀을 하나님에게서 배운 사람만이 소유하고 있습니다. 신원자들이 받은 계시들은 그들이 받은 부담들이었습니다. 부담이 없으면 교회를 건축하기 위한 말씀의 사역 곧 신원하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의 부담은 하나님의 계시를 사람에게 해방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시의 말씀을 통해 해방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할 때 우리의 관심은 우리가 말하는 주제에 있지 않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있는지 여부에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있으려면 말씀을 공부하는 사람에게 반드시 부담이 있어야 합니다. 말씀을 공부하는 이들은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의 상태를 짊어지고 그들의 상태를 감지하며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기 원하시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말씀의 사역에서 가장 큰 문제점은 주님에게서 온 부담이 없다는 것입니다. 부담이 없으면 우리의 모든 활동은 죽어있고 효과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부담이 있어야 살아있고 번성할 것입니다. 부담을 가질 때 우리는 가장 많이 처리받습니다. 부담이 있으면 자아가 감소되고 처리되는데 그것은 우리의 부담이 우리에게 허용하지 않는 일들이 있고 우리가 먼저 처리받아야만 우리의 부담을 해방할 수 있는 영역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부담을 갖고 봉사하지 않고 의무감에 따라 봉사한다면 그러한 봉사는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임재를 잃게 할 것입니다. 우리의 봉사가 의무를 수행하는 것이 될 때마다 우리의 봉사는 이미 하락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좋은 사역자가 되려면 우리는 다음의 유기적인 특징을 갖기를 반드시 열망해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을 극도로 사랑함으로 주님으로 충만해지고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우리의 권위로 삼아 주님을 다른 사람들 안으로 흐르게 넘쳐 흐르게 해야 합니다.
우리는 부흥된 생활을 하고 목양하는 수고, 목양하는 수고를 함으로써 그리스도 안에 우리의 승리를 유지해야 합니다. 우리는 매일 매시간 주님과의 교통 안에 거해야 합니다. 우리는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아침 일찍 말씀 안에서 주님을 누림으로 매일 새로운 출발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는 신성한 영과 연합된 우리의 영에 의해 우리의 영에 따라 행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에 넘치는 공급에 의해 그리스도를 삶으로 그리스도를 확대해야 합니다. 우리는 때를 따라 어떤지 무엇든지 매일 온갖 종류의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말하는 습관을 세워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들을 철저히 처리하는 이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내적으로는 본질적인 영으로 충만하고 외적으로는 경륜적인 영으로 충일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에 대한 체험들을 축적하고 주님의 말씀을 풍성히 저장해 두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할 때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영을 훈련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좋은 사역자는 경건에 이르도록 자신의 영을 훈련하는 습관을 세움으로 일상생활에서 그리스도를 삽니다. 구원받는 이들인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생활과 교회 생활을 할 자본을 갖고 있는데 이 자본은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영입니다. 하나님을 표현하는 생활인 경건, 신성한 경륜을 위한 신성한 분배의 결과이며 이러한 분배는 교회 생활 안에서 하나님을 단체적으로 나타내기 위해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그리스도를 살도록 우리의 영을 훈련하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훈련이라는 단어에는 강제성이 함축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강하게 강하고 주님 안에서 자라기 원한다면 우리의 영을 훈련하는 견고한 습관을 세울 때까지 우리의 영을 사용하도록 스스로에게 강요해야 합니다. 우리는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에 차서 나타나시는 날에 베푸실 그분의 긍휼을 기다림으로써 우리의 영을 훈련하여 찬양을 받으실 삼위일 하나님 전체를 적용하고 누려야 합니다. 그 결과 우리는 영원한 생명의 정체인 새 예루살렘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분량이 많고 적고를 떠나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좋은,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사역자들이 될 수 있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분배하는 주여 자들이 되게 하소서. 그러기 위하여 우리는 그리스도의 풍성한 영적인 주여 음식을 주 예수님 우리 안에 주여 목양받고 주여 우리 안에 양육받음으로 또 우리 안에 저장함으로 주여 분배할 수 있는 주여 그러한 사람들이 되게 하소서. 사랑하는 주님, 신실한 하나님의 경륜의 말씀을 말씀에 주여 빗나가지 않고 하나님의 경륜의 말씀에 주여 우리 자신을 온전히 주여 조성받고 제한받게 하소서. 사랑하는 주 예수님, 항상 우리 자신의 상태와 상관없이 진리에 주여 우리 자신을 주여 메어두게 하소서. 주여 진리에서 빗나가지 않게 하시고 주여 우리 자신의 상태에 따라서 진리가 주여 바뀌지 않게 하소서. 주 예수여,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좋든 주여 우리 영적인 상태가 좋지 않든 진리를 부인하지 않게 하소서. 주 예수님, 주여 하나님의 주여 다양한 은혜를 받는 선한 청지기들이 될 수 있게 하소서. 주 예수님, 그러게 우리의 영을 날마다 훈련하게 하소서. 주여 우리 자신을 주여 거절하고 주여 오직 그리스도만을 높이고 그리스도만을 전파하는 자들이 되게 하소서. 생명나무의 원칙에 따라 생명을 공급하는 주 예수여 그러한 신실한 주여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들이 되게 하소서. 사랑하는 주님, 오직 한 가지 것만을 생각하게 하소서. 주 예수여 오직 한 가지, 그리스도를 주관적으로 알고 체험하고 누리는 이 한 가지 것만을 주여 추구하게 하소서. 주 예수님, 항상 그리스도를 주여 충만히 누리고 체험하고 그러한 그리스도를 우리의 안에 영적으로 주여 정말 저장하게 하소서. 주 예수님, 그리스도의 달콤함과 자양분을 주여 저장하여서 오 오랫동안 모으고 주 예수여 내적으로 주 예수여 누림으로 주 예수여 분배하는 건강한 가르침을 분배하는 그러한 자들이 되게 하소서. 사랑하는 주님, 그러므로 주님으로부터 받은 계시들이 단순히 지식이 아니라 주여 신성한 생명의 부담이 되게 하소서.
주여, 이러한 신성한 생명의 부담으로 주여 주님의 신실한 청지기들이 되게 하소서. 주 예수여, 그리스도의 좋은 주여 일꾼들이 사역자들이 되기 위하여 사랑하는 주님, 주여 우리가 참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주 예수여 주님으로 충만하고 주여 그리스도를 주여 우리의 주여 권위로 주여 삼게 하소서. 주 예수, 그러한 사람들을 주여 그러한 주님을 다른 사람들에게 넘쳐 흐르게 하소서. 주 예수님, 날마다 복된 생활을 하게 하시고 목양하는 수고를 하게 하시며 항상 그리스도의 승리를 유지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매일 매시간, 매일 매시간 주님과 교통 안에 거하게 하소서. 기도하는 주여 사람들이 되게 하소서. 날마다 아침에 일, 일찍이 주님의 말씀을 누리는 누림으로 매일 새로운 출발을 갖게 하소서. 주 예수여, 날마다 주여 신성한 영과 연합된 우리의 영 안에서 영을 따라 행하게 하소서. 사랑하는 주 예수님, 날마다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영에 넘치는 공급을 누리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살고 그리스도를 확대하게 하소서. 주여, 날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매일 온갖 종류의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를 주여 말하는 말해내는 습관을 세우게 하소서. 주여 철저히 주여 모든 죄들을 철저히 처리하고 회개하고 처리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주여 내적으로 주여 주님의 생명의 본질의 영으로 충만하고 주여 외적으로 주님의 능력의 경륜의 영으로 충일하게 하소서. 주 예수님, 그리스도에 대한 체험들을 축적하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풍성히 저장하게 하소서. 사랑하는 주님, 날마다 영을 훈련하고 주 예수의 영을 훈련하는 습관을 세움으로 주여 일상생활을 주여 그리스도를 사는 생활을 할 수 있게 하소서. 사랑하는 주여, 궁극적으로 주여 우리가 이렇게 영 안에 살고 기도하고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 자신을 지키며 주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 예수여 승리에 차서 나타나시는 주여 그날 주여 우리 모두가 주여 주님의 그 베푸시는 긍휼을 입을 수 있도록 주 예수여 축복하여 주소서. 오 주여, 우리의 영을 항상 훈련하고 찬양을 받으실 삼위일 하나님을 적용하게 하소서. 그리고 누리게 하소서. 사랑하는 주 예수님, 감사합니다. 주여 축복하여 주소서. 당신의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모든 상처를 싸매시고 모든 사단의 미혹과 유혹에서 주여 구원하여 주시고 악한 영들을 주여 결박하여 내쫓아 주옵소서. 당신의 천군 천사들로 진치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